저는 올해 십사 년차 백수입니다. 유튜브 때문에 사실 저도 인생이 좀 많이 바뀌었다라고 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 채널이 제가 지금 쇼츠 하고 있는 채널이고요. 전체로 봤을 때는 지금 한 천백만 원 애드센스 수익만. 그리고 이 채널에 광고도 이렇게 또 붙거든요.
네.
방송사에서도 이렇게 연락이 오고 바이럴 마케팅 하는 그런 업체에서도 연락이 옵니다.
아,
그래서 한 건당 뭐 얼마 해서 두 건 하면은 곱하기 이.
아.
방송사에서는 사실 보안각서를 쓰거든요. 정확하게 제가 다 말씀을 다 못 드리고 이런 세계도 있다. 만약에 한다면은 한 달에 이백에서 백오십, 뭐 백, 백에서 한 이백오십 정도 사이는 한 달에 벌 수 있어요.
사장님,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여러 개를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여러 개를 운영을 하다가 그 중에서 터지는 채널이 하나씩 있거든요.
네.
터지는 채널을 밀어주는 겁니다. 잘 나가는 장난 밀어주는 전략으로 <laughs> 둘째, 셋째까지 대학 보낼 필요 없다 아닙니까?
야, 채널 엄청 많네요.
다이어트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오고요. 연애 관련이 확실히 많이 나옵니다. 명언 같은 거 그런 것도 잘 되고요. 제가 출연하고 하더라도 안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이런 건 지금 구독자 삼천사백 명 조금 넘었는데 요거는 이제 에이아이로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이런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썰, 썰 채널입니까, 이런 게?
맞습니다. 챗지피티로 이제 원고 정리하고 달리로 이미지 뽑고 편집은 캡컷으로 하던지 이제 와이프랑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저보다 이제 와이프가 지금 현재 조회수를 더 잘 뽑아내고 있어요. 제가 알려준 대로 하다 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이제는 조금씩 알기 시작한 거죠.
쇼츠나 이런 것들로 사람들이 수익 창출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엄청 많잖아요. 뭐 드라마라든지 퍼서 올리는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드라마라고 쳐보시면은 퍼오는 거거든요. 조회수도 잘 나와요. 사람들이 이런 유혹에 쉽게 빠지거든요. 근데 저런 영상 가지고 수익화 통과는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이제 유튜브 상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영상들을 짜집기 하시거나 수익 창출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필터 보시면은 기능별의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퍼다 써도 된다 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작자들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를 걸어두고 써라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수익 창출하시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대부분 보시면은 이런 거 말고 잘 나가는 영상들 있잖아요. 요즘에 꼰대이나 이런 것들 다 퍼와서 쓰는데 그런 것들은 다 재사용된 컨텐츠로 걸러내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먼저 일 차적으로 걸러내고 구독자도 채우고 시청 지속 시간도 채우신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수익화를 이제 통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 네.
그래서 저는 전략을 채널들 서른 몇 개 중에서 대부분 그런 것들 이제 테스트 한다고 했던 것들인데 그런 것들 중에 연예인 관련 채널이 성장도 빠르고 그리고 수익화 통과하기도 쉽고 책 그렇게 많이 읽고 뭐 한다는 짓이 고작 이런 거냐.
네.
근데 그분은 책도 안 읽어, 이런 것도 안 해. 네가 내보다 나은 게 뭔데? <laughs> 이 채널도 보면 수익화를 통과를 했는데 수익을 정지를 맞았거든요. 그 저작권 때문에 좀 조심스러웠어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노하우나 이런 것들이 또 쌓이더라고요. 아, 지금 오늘 제 월급쟁이 부자들 티비 미팅 있어서.
거기 백만 넘는 채널 아닙니까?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엄청 유명한 채널이잖아요.
그 제 쇼츠로 돈 벌고 있다니까 거기서도 강의 제안이 들어왔어요.
네.
월급쟁이 부자로 은퇴하라.
네.
그 이거는 이제 돈 주고 <laughs> 중고로 탄 겁니다.
네.
혹시나 오늘 월급쟁이 부자들 사옥 가면 너나이님 나오세요 혹시나 <laughs> 사인이라도 받을 수 있을까.
네. 아, 그러니까 책 들고 가는 거예요?
네.
사장님, 유튜브를 하면서 좀 힘든 부분이나 이런 건 없었나요?
유튜브 사실 돈 안 됩니다. 초반에 제 채널에서도 말씀 한번 드렸는데 지금 제 신국부론 채널 약 이 년 가까이 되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구글 애드센스 수익이 이백만 원이 안 될 거예요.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다 돈을 벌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백수 생활을 한 십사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 거라서 유튜브가 안 돼도 그냥 버틴 거거든요. 돈이 없어도 그냥 버틸 수 있는 정신력을 가진 소유자라면 유튜브를 하시더라도 조회수가 안 나오거나 구독자가 안 늘거나 뭐 위탁 판매를 하시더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계속 마이너스를 먹거나 그런 상황에 버틸 수 있는 정신력을 계속 트레이닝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그렇게 못 하시거든요. 불행 중 다행으로 백수를 한 십사 년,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정신력이 길러진 것 같아요.
<laughs> 기초가 탄탄하시네요.
아, 그렇게 좋게 봐주시면 <laughs> 와이프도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 기간 동안. 제가 집에 갖다 주는 돈도 없고 초에는 형님한테, 가족들한테 제일 미안하죠. 형님한테 돈 빌렸죠. 그리고 제 친구들한테 또 돈 몇십만 원씩이라도 빌리다가 가장 좋은 거는 제일 금융권. 자본주의 사회는 신용사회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신용이 좋다라는 말인 거죠. 그래서 대출로 거의 돌려막기, <laughs> 카드도 막 돌려막기도 하고, 사업자가 있으니까 사업자 대출이 또 많이 나오거든요.
예.
잘 찾아보시면은 소상공인진흥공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 이런 쪽에서 대출도 받고 연명해왔던 거예요.
음.
그 대출들이 아직도 남아있고요. 그런 대출금, 이자, 원금, 원금하고 또 같이 나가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은 이제 눈덩이처럼 많이 불어나가지고 숨만 쉬어도 한 천 이상 나간다 보시면 될 겁니다.
제가요.
그 지금 또 주담대도 있죠.
야.
뭐 이런 것들 저런 거 합치면은 숨만 쉬어도 한 천 정도는 나가는 것 같습니다. 생긴 건 사람들 보기에는 또 돈 잘 빌리게 생겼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돈 빌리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진짜 친구한테 가서든 아니면 누구한테든 돈 빌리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그냥 그 철면피가 돼야 됩니다. 최근 올해 삼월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월 천만 원씩 이렇게 깨지는데 월 천 이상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월 천 이상을 백수가 어디 가서 벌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위탁 판매를 한다고 해도 거기서 나오는 돈이 뭐 한 칠팔백 되어도 나머지 이삼백은 마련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위탁 판매하다가도 뭐 천만 원 이상 순수익으로 벌어들일 때도 있었거든요. 한때 나가던 시즌 때나 이렇게 있었고 영원하지가 않으니까 계속 뭔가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계속 마이너스. 그리고 제가 부산에서 이제 살던 집도 전세를 이제 다 빼고 계속 거기서 마이너스 돈이 깎이는 게 눈에 보이는 거죠. 벌어도 그냥 통장에는 잠시 스쳐 지나갈 뿐 계속 마이너스였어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어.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돈은 중요한 게 아니다. 어른들이 이제 돈 주고 하면은 아닙니다, 저 이런 거 안 받아도 됩니다, 거절하라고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돈을 사랑해야 된다. 저 그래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신념이 지금은 완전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돈을 많이 가진 사람, 젊은 사람이 뭐 포르쉐 타거나 하면은 저 사람 저거 이제 금수저다, 색안경 끼고 봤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를 알고 싶은 거죠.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돈 많은 사람들은 나쁜 방법으로 돈을 벌었을 거다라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지금 이제 그 생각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서요.
책이 제 인생을 변화시켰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강남 입성이네요.
친구 따라 강남 왔습니다. 네, 너무 죄송합니다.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많이 늦었네요.
아, 서울에서 차 끌고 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서울에서 차 사실 분들은 차 사지 마세요. 차 너무 많이 밀리네요. 와,
차 많이 막혔죠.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 컨텐츠 같은 것들은 이제 브로님에 대해 뭐 삼십 분씩 가져가도 괜찮고, 이제 이 쇼츠 수익화 약간 예시로 보여드리자면 여기 오픈 예정은 다 지금, 그리고 아마 이 차 전달일이
월 매출 그때 당시에 막 삼천만 원 이렇게 뜨다가 비싸거든요.
네.
빨간 책이잖아요.
노바나님은 저기 계세요.
아, 진짜 사인 받을 수 있습니까?
저쪽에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선물을 조금 약소하지만 아이고 <laughs> 그래서 네, 먼 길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뭐, 이 뭡니까 이거? 뭐 이런 걸 다 명품인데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대문. 오.
봐주셔도 되고, 네, 하나, 둘, 셋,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어색한데요. <laughs> 사장님, 오늘 일정은 이제 끝난 건가요?
네, 오늘은 일정이 이제 끝났습니다.
미팅은 잘 됐나요?
아, 오늘 미팅 순조롭게 잘 된 것 같고요. 이제 조금 박차를 가야 될 것 같아요. 강의도 만들어야 되고 쓰고 있는 전자책도 써야 되고 시간이 조금 타이트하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댓글들이나 이런 걸 보면 유튜브로 수익을 번다, 쇼츠로 돈을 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러면 네가 해서 네가 돈을 많이 벌면 되지 굳이 왜 남한테 이런 거를 알려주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예전에 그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니거든요. 신사임당 클래스 백일 할 때 본인이 그렇게 잘 알면 본인이 그냥 해서 돈 벌면 되지 왜 남들한테 강의로 만들어 가지고 굳이 알려주냐, 저도 그런 생각을 한번 했었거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잘 되는 길이 있다라는 걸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은 거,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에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라는 질문에 가르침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이제 그 가르쳐 준 사람은 천만 원을 더 벌게 된다 라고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뭐 천만 원을 더 버는, 벌면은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그런 마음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런 길이 있다, 여기에 우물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드세요.
음.
힘든 시기를 좀 많이 겪었으니까 사람들이 제 길을 밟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 뭐 편하진 않죠 사실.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성과를 내고 이렇게 하면은 경제적 자유에 더 다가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크랩바구니 안에 갇혀가지고 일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그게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요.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 않습니까? 그런 <laughs> 시행착오를 강의든 전자책이든 배움으로 그 사람들은 그 시간을 또 줄일 수 있거든요. 그 시간을 돈으로 환산하면 전자책 사보는 거, 강의 듣는 거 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지. 그렇게 댓글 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뭐 평생 그렇게 사실 겁니다, 아마.
사장님, 이제 촬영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사장님은 이제 짧게 봤을 때나 길게 봤을 때 목표나 이런 게 있나요?
제가 지금 적고 있는 다이어리에 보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백 세까지 목표를 적어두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저는 한 팔십 대까지 적어둔 게 있어요. 그래서 올해 사십 대에는 제가 좀 차를 바꾸고 싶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운동이라든지 책은 몇 권 읽는다든지, 그리고 뭐 구독자는 몇만 이상을 사십 대에 한다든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별로 다 적어놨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는 사십 대 중반 넘어서 차를 바꿀까 좀 생각이 들었는데 좀 일찍 차를 이제 바꾼 거고요.
네. 어, 네.
내년에는 제가 다른 채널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돈에 대한, 금융에 대한 그런 거를 알려주는, 가르쳐주는 아카데미 또는 학교 사람들에게 제공을 또 하고 싶고요. 짧게 보자면은 뭐 그런 거고, 길게 보자면은 저희 지금 서울로 이사 온 이유도 부동산에 제가 또 관심이 많거든요. 저희 집도 경매로 이제 얻은 거고, 제가 쓰고 있는 사무실, 요게 공유 오피스거든요.
네.
네, 공유 오피스를 제 정체성을 좀 녹여내 가지고 하나 차려보고 싶어요. 제가 필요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촬영 장비부터 유튜브 조명, 그리고 환경 세팅하는 거, 배경, 이런 것들을 제가 만약에 운영하는 공유 오피스에서 제공을 한다면 좋지 않을까. 카메라 찍는 렌즈라든지 뭐 화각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잘 넣을 수 있는 구도, 그런 것들 공유 오피스 활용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니즈가 있을 거거든요.
네.
단순히 그냥 공간만 빌려주는 그런 곳이 아니라 콘텐츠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한번 운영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끝으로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이런 게 있으면 자유롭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뉴스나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공포심을 조장하는 그런 뉴스들이 많거든요. 환경이 어떻게 되고 경제가 어떻게 되고 인구 위기가 어떻게 되고, 근데 그 속에서도 기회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알아차리는 사람들은 늘 있게 마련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한꺼번에 하기란 쉽지가 않아요. 돈을 한꺼번에 벌겠다라는 것보다 정말 step by step이거든요.
네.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가는 건데, 이게 이제 작은 성공들을 쌓다 보면 그 성취감에 조금 더 큰 성공 쌓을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진짜 더 큰 성공이 이제 성큼 다가오는 거죠. 그런 시도와 노력들, 그리고 실행, 또 작은 성공 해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 조금씩 쌓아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큰 성공들, 연쇄 반응으로 연쇄 창업마 이런 사람들 단어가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도 작은 성공들 쌓아 나가다가 한 개의 이제 성공이 있으면은 나머지 실패들은 이제 한 성공으로 치환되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또 다른 성공들 또 하게 마련이고, 작은 성공들 여러 개 쌓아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탈직장인 채널에서 저를 인터뷰해 주셔서 제가 오히려 더 감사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 시간 정말 아깝지 않고 너무 즐거웠고요.
<laughs>
너무 좋은 채널이라서 앞으로 더 제가 오히려 더 건승을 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